법훈편 54. 말씀하시기를 상근기는 천연적으로 선한 근성을 가진 사람이요, 중근기는 배워 안 후에야 선을 행하는 사람이요, 악근기는 배워 알고도 선을 행하지 못하는 사람이니라. 법훈편 55. 말씀하시기를 당장에는 이겼다 할지라도 교만하고 방심하면 다음에는 질 것이요, 당장에는 졌다 할지라도 겸손하며 분발하면 다음에는 이기리라. 법훈편 56. 말씀하시기를 범부는 요구 조건만 많으므로 빚만 더 지고 성인은 의무 조건만 많으시므로 복이 늘 족족하시나니라. 법훈편 57. 말씀하시기를 한 부분의 해를 받았다 하여 큰 은혜를 모르고 원망하는 것은 한 끼 밥에 체했다 하여 밥을 원수로 하는 것 같나니라.